우리가 부정출혈이라는 표현이 있죠. 생리 때가 아닐 때 피가 비치는 것을 말합니다. 보통 이제 여성마다 본인의 주기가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이라든지 3주에 한 번이라든지 아무튼 그 주기가 아닐 때 피가 나는 것을 통틀어서 부정출혈이라고 하죠. 근데 지금까지 제가 이제 부정출혈이라고 하면 자궁에 혹이 있을 때 보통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궁근종이라든지 자궁선근증 아니면 자궁내막 폴립, 용종과 같은 것들이죠. 왜냐하면 생리가 일어나는 곳은 결국 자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궁에 혹이 있으면 부정출혈이 생긴다. 어떤 공식처럼 이렇게 이제 이해를 많이 하고 계시는데, 근데 실제로는 난소에 혹이 있어도 우리가 부정출혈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난소 혹은 우리가 어떤 상당한 정도로 커지기 전에는 보통 증상이 없는 경우도 많은데 부정출혈이 생길 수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자궁에 생기는 혹도 아닌데. 그 이유는 뭐냐면 난소는 호르몬을 분비하는 곳입니다. 여성 호르몬을 분비해서 결국은 자궁 내막이 두꺼워지게 하고 또 탈락되어 나오게끔 하는 건데요. 난소에서 여성 호르몬을 분비하는데 혹이 있으면 그런 호르몬의 분비에 이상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내막이 자라거나 생리로 떨어져 나오는 어떤 그 주기에 있어서 어떤 방해를 아니면 어떤 영향을 주기 때문에 우리가 부정출혈이 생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정출혈이 생겼다면 자궁 아니면 난소에 혹이 있을 확률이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그런 현상이 일어나면 병원에 가셔서 확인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